냄새 때문에 이사 갈 뻔한 적 있나요? 그런데 믿기 힘든 이야기 하나. 버리려던 티백 하나면 집안 냄새 문제를 뚝 잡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남은 티백으로 집안 냄새를 기가 막히게 잡는 초간단 꿀팁 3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집안이 호텔 스파처럼 변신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꿀팁, 신발장 냄새 잡기입니다. 혹시 신발장 문을 열 때마다 뭔가 싸한 냄새가 느껴진다면 이 방법 꼭 따라해보세요. 버리려던 티백 하나를 깨끗한 키친타월로 감싸서 신발장 안에 쏙 넣기만 하면 끝. 특히 유니드백세의 동충하초차나 호박차처럼 천연 재료로 만든 티백을 사용하면 냄새 제거는 기본, 은은한 향기까지 덤으로 따라옵니다. 매일 신발 신을 때마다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두 번째 꿀팁은 냉장고 냄새 잡기입니다. 냉장고 문을 열 때 김치 냄새와 생선 냄새가 복합적으로 확 밀려오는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이럴 때도 남은 티백이 해결사입니다. 건조시킨 티백 2개를 작은 그릇에 담아 냉장고 구석에 살짝 넣어두세요. 티백이 자연 탈취제처럼 냉장고 속 잡냄새를 빨아들입니다. 특히 유니드백세 티백은 인공향이 첨가되지 않은 순수한 천연차라 음식 옆에 두어도 걱정 없어요. 깔끔하고 자연스러운 냉장고를 원하신다면 꼭 한번 해보세요. 세 번째 꿀팁은 화장실 냄새 잡기입니다. 화장실 문을 열 때마다 느껴지는 그 독특한 냄새, 이젠 걱정 마세요. 남은 티백 2개를 뜨거운 물에 진하게 우려낸 다음 그 물을 스프레이 병에 담아주세요. 그리고 화장실 곳곳에 가볍게 분사하면 천연 방향제 냄새 대신 은은한 차 향기가 퍼지면서 마치 호텔 화장실처럼 기분 좋은 공간으로 바뀝니다. 이 방법은 향이 강하지 않으면서도 불쾌한 냄새를 자연스럽게 덮어줘서 특히 추천드려요. 여기서 잠깐, 저희 집은 유니드백세 동충하초차와 동충하초 호박차 티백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직접 귀리 동충하초를 재배해 만든 천연 제품이라 티백 향도 순하고 은은해서 냄새 제거용으로 쓰기에 딱입니다. 맛있게 차로 즐기고 남은 티백까지 알차게 활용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죠. 정리해볼까요? 남은 티백으로 신발장, 냉장고, 화장실 냄새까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냄새 때문에 이사갈 일 없습니다. 버리려던 티백 하나로 집안이 호텔 스파처럼 상쾌하게 변신하는 경험 꼭 해보세요. 오늘 꿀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집안 곳곳을 향기롭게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 유니드백세와 함께 준비해드릴게요. 티백 하나로 시작하는 기분 좋은 하루, 오늘부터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